대한민국 최초의 민주화 운동은 바로 대구 지역에서 일어난 이이팔 민주운동이야. 그날의 이야기는 일요일 등교에서부터 시작해. 일요일에 등교를 하라고? 정권의 무능과 부패가 극에 달한 시기, 정 부통령 선거를 앞두고 저질러진 불의와 부정에 대구 지역 고등학생들은 분노했어. 백만 학도여! 피가 있거든 우리의 신성한 권리를 위하여 서슴지 말고 일어서라! 결의문을 낭독한 학생들은 교문 밖으로 나서기 시작했지. 당시 대구 학생들의 함성은 대전으로, 마산으로, 그리고 서울까지 들불처럼 번졌고 결국 자유당 정권을 무너뜨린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됐어. 이이팔 민주운동 그날 이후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전 세계가 주목할 정도로 큰 발전을 이룩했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오늘의 우리에겐 너무나 당연한 민주주의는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 일 그날의 용기와 열의 덕분이란 걸 우리 모두 기억하면 좋겠어.